마치 내가 전교권에서 노는 우등생이고 구십오 점짜리 성적표를 들고 갔는데 왜 일 등이 아니고 왜 백 점이 아니냐고 타박하는 엄마를 상상해봅시다. 사실 팔십 점 이상인 남자도 너무너무 드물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백 점을 못 받아왔다고 타박하면 그 아이는 가출을 감행할지도 모릅니다. 네, 저 같았으면 집 나갔어요.
시원언니.
안녕하세요. 시원하게 말해주는 시원언니입니다. 오늘은 남자에게 꾸준히 사랑받는 여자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해요. 세간에 그냥 우스갯소리로 남자는 애 아니면 개다 이런 말이 있죠. 또 남성 심리학이 없는 이유가 아동 심리학과 똑같아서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런 말들을 보고 많은 남자분들도 음 그래 남자는 단순해 하고 동의하면서 그냥 웃고 넘어가시더라고요. 네, 절대 제가 남자분들을 비하하려는 의도가 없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우선 제가 스스로 생각했을 때 아이가 아니면 강아지다 이 말이 사람 말을 듣고 옳고 그른 걸 구분하면 인간이고 그게 아니라 좀 더 본능에 충실하면 강아지다라는 말로 해석이 되거든요. 사실 강아지를 키우고 있고 사랑하는 제 입장에서 아이의 반대선상에 개가 있다는 게 썩 마음에 드는 설명은 아니지만 무튼 아이던 강아지던 공통점은 뭔가를 보거나 시키거나 했을 때 인풋 아웃풋이 확실하고 여자만큼 복합적인 요소가 작용하지는 않는다는 점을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움직이는 메커니즘에 있어서만큼은 남자, 아이, 강아지가 조금 비슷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뭔가 여자는 주관식 서술형이라면 남자는 이지선다 같은 느낌이라고나 할까요? 네, 그래서 저 세간에 떠도는 말을 남녀관계에 접목시켜봤습니다.
시원언니.
우선 아이와 연관해서 생각을 해볼게요. 요즘 굳이 아이를 키우지 않는 분이라고 하셔도 금쪽 상담소 같은 컨텐츠가 굉장히 핫하잖아요. 저도 몇 번 본 적이 있는데요. 그러다가 아이를 혼낼 때 조심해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 찾아보게 되었어요. 근데 사실 이게 여자친구들이 남자친구에게 하면 안 될 부분과 상당히 내용이 유사하더라고요. 아이를 혼낼 때 하지 말아야 할 행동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일 번 장황하게 혼낸다, 이 번 누군가와 비교하며 혼낸다, 삼 번 예전의 잘못까지 들춘다, 사 번 부모의 편의에 따라서 혼낸다, 오 번 어제와 오늘의 하는 말이 다르다. 하나씩 풀어볼게요. 장황하게 혼낸다. 그냥 나는 이런 점이 싫고 이런 점이 서운하니까 앞으로 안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간략하게 얘기해도 될 거를 일 절, 이 절, 삼 절, 사 절 애국가 사 절 완창하듯이 잔소리를 퍼부어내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리고 누군가와 비교하며 혼낸다 이런 말 듣는 거 남자분들이 정말 극혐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남자 입장이라고 생각해봤을 때 그냥 뭐 나는 이런 거 원한다, 이런 거 받고 싶다 라고 말하면 될 거를 내 친구 누구는 이런 거 받았다는데 어 내 친구 남자친구는 이런 거 해준다는데 이런 말을 듣는다? 음 해주려던 것도 안 해줄 것 같아요. 세 번째, 예전의 잘못까지 들춘다. 물론 얘기를 하면서 옛날에 있었던 그 비슷한 사례를 가지고 다시 얘기를 하게 되는 경우가 왕왕 있긴 한데요. 모든 매 순간마다 내가 지금 A라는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전에 있었던 C, D까지 고구마 줄기 캐듯이 줄줄줄 딸려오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정말 상대방이 나에게 A라는 불만을 얘기하는 건지 그냥 내 존재 자체에 대한 불만인 건지가 점점 헷갈리게 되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번째, 부모의 편의에 따라서 혼낸다. 그러니까 여자친구 입장에서 이게 객관적으로 명확하게 잘못한 게 아닌데 그냥 내가 이게 마음에 안 들어 이래서 남자친구를 뭐라고 하는 경우는 약간 납득이 힘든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와 오늘의 하는 말이 다르다. 즉 객관적인 사실이나 하는 행동, 근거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그 여자분의 어떤 감정 기복, 기분 이런 거에 따라서 언제는 괜찮았는데 언제나 안 괜찮게 반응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를 말하는 것 같아요. 제가 굳이 이 다섯 가지를 가져온 이유는 이 다섯 가지를 안 하거나 반대로 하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시원언니,
네, 그리고 두 번째, 강아지와 한번 연관을 시켜볼게요. 제가 지금 강아지를 칠 년째 키우고 있거든요. 만약 제가 집에 돌아왔는데 저희 강아지가 집을 난장판으로 만들어 놨다고 칩시다. 근데 이때 강아지한테 뭐라고 해봤자 강아지 입장에서는 내가 이 집을 어지른 시간과 주인에게 혼나는 시간 간격의 텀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데 그냥 주인이 돌아왔는데 나를 혼내는 거야. 그래서 강아지 입장에서는 어, 나 하루 종일 주인 기다렸어. 오자마자 엄청 반겼어. 근데 주인이 집에 오자마자 나를 혼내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자기 잘못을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주인의 감정만 고스란히 받는 거죠. 음, 나한테 왜 이러지? 음, 나를 싫어하나? 이렇게 생각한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저희 강아지를 혼낸 적이 정말 손에 꼽습니다. 잘 혼내지 않는 편이고 혼내더라도 짧고 굵게 혼내거나 사실 혼내는 것보다는 그냥 잘했을 때 칭찬해주는 쪽으로 유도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줄곧 강아지한테만 이런 식으로 대하고 지냈는데 생각해보니까 사실 남자친구한테도 이처럼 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서운함을 표현할 때는 짧고 명확하게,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바는 팽팽 돌려 말하지 말고 정확하게 표현을 하고 잘못 혼냄의 사이클보다는 칭찬 보상의 사이클로 만들어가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시원언니,
제가 이렇게 다 큰 성인 남자분들을 아이나 강아지로 굳이 비유를 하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사실 우리는 성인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남자건 여자건 본디 마음속은 여전히 아이 같고, 그러니까 너무 높은 기대치를 가지고 낮은 인내심으로 대하기보다는 차라리 그냥 내가 강아지를 대하듯이 어린 아이를 돌보듯 하는 것이 두 사람의 관계에 이룰 수 있겠다는 식으로 여자분들의 이해의 폭을 조금 넓혀드리고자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어요.
시원언니,
남자는 명예로 살아가는 동물이라고 알려져 있죠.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여자는 잘 만족하지 않는 동물인 것 같아요. 일단 여자 자체가 타인을 떠나서 자기 자신에게도 굉장히 엄격한 동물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남자들은 뭐 배가 나오고 좀 살이 찌고 이래도 음, 이 정도면 괜찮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반면에 여자들은 정말 괜찮아 보이더라도 나는 이게 문제고 못생겼고 저게 신경이 쓰이고 이 부분이 좀 어떻다라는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여자는 생물학적으로 임신 출산의 기회가 남자만큼 많지 않고, 그래서 그 한정된 기회 속에서 자신에게 있어서 최상의 이성을 찾으려는 시스템이 내재돼 있어요. 이게 또 욕심이 많아지면은 완벽에 가까운 사람을 만나면서도 단점을 찾아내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미 남자가 이 정도면 충분히 잘해주고 있어.
근데 어떤 한두 개를 꼬투리 잡고 실망하고 서운해하고 그러는 거죠. 이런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건 저나 제 친구들이나 그랬던 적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남자 입장에서 여자친구의 서운함을 듣는 걸 이해해 보려고 했어요. 마치 내가 전교권에서 노는 우등생이고 구십오 점짜리 성적표를 들고 갔는데 왜 일 등이 아니고 왜 백 점이 아니냐고 타박하는 엄마를 상상해 봅시다. 사실 팔십 점 이상인 남자도 너무너무 드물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백 점을 못 받아왔다고 타박하면 그 아이는 가출을 감행할지도 모릅니다. 저 같았으면 집 나갔어요.
시원언니,
남자를 인정하고 칭찬해주라는 말이 꽤나 공공연하게 알려져 있어서 여자분들도 이걸 모르는 게 아니에요, 사실. 근데 행하기 어려운 이유가 있더라고요. 얘기를 들어보면 대체 뭘 잘한다고 칭찬을 해줘야 되냐, 이렇게 쉬운 것도 못하는데 이걸 말을 해야 알아먹냐, 애도 아닌데 내가 뭘 애 다루듯이 다루고 얼레서 그걸 시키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를 들어봤어요. 혹시 이런 생각을 가진 여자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이 마인드 세팅을 바꾸는 게 본인에게도 본인이 만나는 남자에게도 이로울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대체 뭘 잘한다고 칭찬하냐 이 마인드가 아니라 잘한다 잘한다 해서 잘하게 만드는 게 결과적으로 본인에게 이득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이렇게 생각하는 것조차 힘드시다면 그건 애초에 본인이 인정하고 존경할 수 있는 최소한의 조건을 만족하지 못하는 남자를 만나고 계셔서일 수도 있어요. 그게 문제일 수 있습니다.
시원언니,
저도 한 이십 대 중반까지는 제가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을 어떻게 남자친구한테 잘 전할 수 있을지에 대한 방법을 몰랐어요. 뭔가 이 남자친구를 야금야금 고쳐야 될 부분이 있는데 이걸 좀 유연하게 대처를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점점 나이가 들면서 사실은 좀 귀찮아요. 내가 누굴 바꾸려고 한다는 생각 자체가. 어차피 사람한테 입을 대봐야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그렇게 특별히 달라지는 부분도 없는데 오히려 서로 감정만 상하고 상대방은 반감이 들겠죠. 그래서 저는 요즘에는 잘하면 칭찬해주고 그렇게 심하지 않은 부분이라면 적당히 넘어가는 도량을 가지고 상대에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있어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제가 상대방을 아예 안 바꾼다 이런 건 아닌데요. 연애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이 정도 거리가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 각자 몇 발자국씩 움직여서 서로 맞춰갈 수 있는 타협점을 찾는 과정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움직이게 하는 과정에서 기분 나쁘게 하지 말라 이거죠. 이왕이면 채찍보다는 당근 전법을 쓰자. 만약 여러분이 교제하시는 이성 친구가 거슬리는 게 너무 많다? 그럼 바꾸려고 하지 말고 그냥 놓아주는 게 가장 빠르고 현명한 방법입니다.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물건을 고치러 에이에스 센터에 갔는데 수리비가 새로 사는 것보다 더 나올 때, 가끔씩은 중고품은 버리고 새 상품을 사는 게 쓰던 물건을 고쳐 쓰는 것보다 빠르다는 사실을 많은 여자분들이 일찍 깨달으셨으면 좋겠어요. 과거에 저도 포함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왜 더 일찍 몰랐니? 저도 몰라놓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건 남자분들이 여자를 볼 때도 마찬가지로 적용되는 공식이라고 생각해요. 남자가 여자를 바꾸려는 생각은 사실 그 반대보다는 많지 않죠. 근데 어쨌건 남자건 여자건 내가 입을 많이 대야 되는 상대는 만나지 마세요.
시원언니. 저는 제 스스로나 남에 대해서나 기준치가 좀 높아서 고맙다는 말은 많이 해도 칭찬을 잘 하는 스타일은 아니었는데요. 제가 듣고 정말 많이 느끼고 바뀐 사례가 있어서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전진 류이서 부부의 일화인데요. 전진님께서 혼자 사신 기간이 오래되셨다 보니까 외출했다가 집에 오면 그냥 옷을 하나씩 허물 벗듯이 벗고 복도에 두는 습관이 있으셨다고 해요. 어느 날은 부엌에 벗어놨더니 아내 류이서님이 잘했다라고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유를 물어보니까 세탁기랑 점점 가까워지고 있잖아 라고 하셨다고 해요. 이 얘기를 들으면 남자분들이 앞으로 무슨 일이 있어도 세탁기에 옷을 넣어주지 않을까요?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게 하지 않으면서도 여자가 원하는 대로 일이 흘러가게 만든 좋은 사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영상을 보는 여성 구독자님들이 본인의 가치를 올려서 여러분이 입을 덜 대고 손을 덜 대도 되는, 혹여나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인정하고 칭찬해줄 마음이 생기는 그런 남자분을 만나셔서 여자에게 필요한 사랑과 남자에게 필요한 인정을 서로 나누시면서 행복한 교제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시원언니였습니다. 안녕!